미국이, 아니 조금 더 정확히 표현하면 트럼프가 미쳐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이 이란과 전쟁 직전 상황까지 몰려있는 상태라는 분석이 나왔죠. 현재 미국과 이란의 핵 협상은 교착 상태로 미국은 항공모함과 군함 등 대규모 병력을 이란 근처에 배치해 둬서 진짜 전쟁을 할 확률이 매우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월터 블룸버그는 병력이 배치된 상황에서 핵 협상 돌파구는 보이지 않고 군사 행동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현재의 분위기에서는 중간 선거 필패인 상황이라 이 전쟁을 통해 분위기를 전환하려는 시도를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영상은 정말 전쟁이 날 수 있을지, 그리고 코인 시장의 반응은 어떤 상황일지, 앞으로 진행될 수 있을 시나리오 3개를 분석해서 각각 대응 방법 등을 가볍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 국방부의 정밀 타격이 승인되고 에이브러햄 링컨 전단은 오만 해역 인근에서 무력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2026년 2월 20일 기준 대서양에서 급파된 제럴드 R. 포드 전단이 지중해를 거쳐 홍해에 진입해 있는 상태라서 이는 단순한 위협을 넘어 이란의 모든 방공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수준의 화력이 대서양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2003년 이라크 전쟁 이후 중동 내 최대 규모의 미군 해상 전력이 집중된 상태인데, 이런 여러 가지 정세를 종합해 보면 미국과 이란의 군사 충돌 가능성은 85% 정도 수준으로 이번 주말인 21일부터 22일까지가 가장 큰 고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는 주말에 전쟁이 시작된다기보다 주말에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는지에 따라 전쟁 가능성이 결정된다고 보셔야 하며, 앞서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로서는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미국과 이란의 무력 충돌은 일어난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특히 전 세계 원유 수송량의 약 20%가 통과하는 호르무즈 해협은 현재 글로벌 경제의 목줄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란 혁명 수비대는 미국의 단 한 발의 미사일이라도 이란 영토에 떨어질 경우 호르무즈 해협을 완전히 폐쇄할 것이라고 선언한 상태고, 이란 입장에서는 미국과 군사적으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이걸 무기로 활용해야 하는 상황이죠. 만약 실제 봉쇄가 이루어질 경우 국제 유가는 배럴당 150달러를 상회하는 초유의 에너지 쇼크를 맞이할 수밖에 없고, 이는 전 세계적인 공급망 마비와 물가 폭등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핵 프로그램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폐기를 조건으로 15일간의 협상 시한을 부여했지만 국제 정세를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란의 핵시설을 완전 폐기하라는 미국의 요구는 절대로 이란이 받아들여질 리가 없는 말도 안 되는 제안이라는 걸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제안은 당연히 받아들여질 리가 없기 때문에 군사 충돌 가능성을 85%로 보고 있는 것이고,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는 코인 시장을 포함한 모든 투자 시장의 단기 악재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모든 내용은 예측의 영역이라서 이렇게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전쟁이 발발되어서 코인 시장에 앞으로 발생될 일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중적 성격의 충돌과 메커니즘으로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쟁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는 것이 아니라 자산의 성격이 변하는 과정을 거치며 독특한 가격 궤적을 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란의 전쟁 상황을 크게 두 단계로 나누고 1단계를 충돌이 일어나는 순간부터 48시간에 해당하는 이틀 정도까지를, 2단계를 충돌이 일어난 후 2일 이후부터 단계로 구분하면 1단계를 유동성 위기로 인한 가격 동반 하락으로, 2단계를 안전자산 증명이 되는 독자 상승 단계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차트 좌측에 비트코인 가격을 표기해 두긴 했지만 가격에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 흐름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비트코인 가격을 노란 오렌지색으로 빨간 점선을 공포지수로 표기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 봤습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당연히 불안정한 국제 정세로 인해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투자 시장의 가격이 떨어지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의 단기 흐름이 걱정되시는 거라면 전쟁 발발 확률이 85%에 이르는 만큼 잠깐의 손절 후 저점을 다시 잡는 전략을 펼치는 것도 가능한 상황으로 보셔야 하는데요. 다시 말해 전쟁 발발 후 초기에는 불확실성 극대화로 인한 패닉 셀이 발생될 수 있고 선물 레버리지가 청산되면서 추가 하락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VIX라고 부르는 공포지수가 오르면서 투자자들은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종목들 중 특히 비트코인과 각종 주식들 중에 고위험 기술주라고 평가받는 주식들이 공포지수와 동조화되면서 동반 급락하게 된다는 것이죠. 세계 1, 2차 대전처럼 진짜 진짜 심각한 전쟁이 아닌 이상 역사적으로 이 공포지수는 전쟁 발발 24시간 정도에서 최고치를 찍고 조금씩 안정화를 찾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이유로 비트코인 역시 전쟁 24시간 이후부터는 가격 회복을 기대해 볼 수 있고 48시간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추가 악재가 발발하지 않는 이상 오히려 상승 국면으로 흐름이 바뀔 확률도 충분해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전쟁이 진행되면서 중동 지역의 법정 화폐 가치는 당연히 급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 후 해당 국가 화폐가 급락한 사례는 제가 굳이 설명드릴 필요도 없이 당연한 수순이지만, 최근에 예를 하나 들자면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 루블화와 흐리브냐가 모두 하락하는 사태가 있었고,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법정 화폐 하락이 발생된 이후 각 국가 시민들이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기게 한 강력한 촉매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제가 말하는 지정학적 이슈가 발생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특히 이란 내 crypto 생태계는 이미 77억 8천만 달러, 약 10조 5천억 원을 기록하고 있을 만큼 대단히 큰 규모를 자랑하는데, 만약 전쟁이 발발된다면 비트코인이 국가 통제를 벗어난 유일한 생존 자금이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전쟁이 나면 당연히 은행 시스템은 전산 마비 혹은 정부의 출금 제한 조치로 인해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금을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있으면 24시간 중단 없이 인터넷만 된다면 언제든 자금을 옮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부의 통제를 전혀 받지 않아도 되는 상품이며, 심지어 인터넷이 되지 않는 환경이라 해도 내 자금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전쟁 중인 곳에서의 비트코인은 투자 수단이 아닌 필수 생존 인프라로 시장의 인식이 전환되는 검열 저항적 송금 네트워크라는 인식이 이란을 포함한 전쟁을 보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각인되는 것이죠. 이로 인해 특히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저가 매수의 적절한 타이밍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겠죠. 가치 저장의 1등 수단은 당연히 금입니다. 그 이유는 금보다 나은 가치 저장 수단이 지금껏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금은 현금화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몇천, 몇만 원 단위로 사고 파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울 뿐만 아니라 보관도 어려운 데다가 요즘 텅스텐 가짜금도 워낙 많이 있어서 훌륭한 가치 저장 수단이라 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의 경우 권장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12개의 단어를 외우기만 하면 그 어떤 것도 필요 없는 기억만으로도 국경을 넘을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정학적 이슈가 발생될 때마다 비트코인의 가치는 더할 나위 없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전쟁의 위협이 있지만 실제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인데, 현실적으로 전쟁 자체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매우 희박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50%의 확률로 제한적인 공습으로 끝. 두 번째는 30%의 확률로 전면전 발생. 마지막 세 번째는 20%의 확률로 외교적 타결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제한적 공습이 발생되면 앞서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처음 하루 정도는 비트코인이 내릴 수밖에 없지만 더 큰 전쟁으로 발전하지 않는 이상 즉시 급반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 전면전의 분위기가 발생된다면 말 그대로 전쟁이기 때문에 아무리 지정학적 이슈로 인한 호재로 해석한다 해도 비트코인은 큰 하락을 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우상향하겠지만요. 반대로 이 정도의 분위기에서 전쟁 없이 극적 타결이 되면 비트코인의 매력점을 충분히 알리면서 타격은 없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지만 이렇게 될 확률은 가장 낮다고 바라봐야겠죠. 역사는 항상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란과의 전쟁이 세계 3차 대전 수준의 매우 심각한 전면전이 되지 않는 이상 결국 비트코인은 오를 것이라는 의심을 하지 마시고 2040년까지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720억 원을 넘길 수 있다고 바라보는 전문가들이 많은 만큼 전쟁이 어쩌고 저쩌고 가격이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0.2개의 비트코인을 모아서 누구보다 빠르고 누구보다 안전하고 쉬운 확실한 은퇴 준비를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